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에, 잠깐만. 엄마 잡게. 오늘은
응.
이 정도로 할게요. 여기 하트를 만들 거예요. 이 종이에서 세로예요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
제대로 하고 있어. 이렇게.
이렇게 하고
이거 아니면 저거 넣어달라고. 한국말 알아야지.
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이렇게 핀, 핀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합니다.
제대로 돼. 하면.
이제 중심선에 맞춰서 접습니다. 많이. 그리고 뒤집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을 짜자 여기 중심선에 맞게 끝까지 접어줍니다.
그럼 이걸로 안 해.
에프론지나 이렇게 길쭉한 걸로 해야 합니다.
이거 무슨 소리야.
색종이 안 됩니다. 여기에서 돌립니다. 음, 이 모양이 나옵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슉,
됐잖아. 왜 자꾸 말, 이거 말 시키지 마, 가지고. 저리 가.
슉 이런 모양이 되죠? 이쪽에서 여기 끝에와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돌려주면은 하트 완성!
끝.
하트!